본론부터 바로 말씀드리면 제 기준으로는 평균 10시간 반 정도는 걸리더라고요. 그리고 내 노선이
난 출근하지 않았다. 난 지금 나왔다. 난 지금 온라인 했다.
안녕하십니까. 형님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요즘은 쿠팡플러스를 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 주제는 성남에서 쿠플로 50건을 타려면 약 몇 시간이 걸릴까 라는 영상과 그간 있었던 일들을 함께 정리하려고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본론부터 바로 말씀드리면 제 기준으로는 평균 10시간 반 정도는 걸리더라고요. 그리고 내 노선이랑 어플상 약 한 130에서 140km 정도는 좀 타야지 약 50건에 가까운 숫자가 되더라고요. 그간 타보며 들었던 생각들과 함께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씨발 새끼.
그러면 주말에 토요일 쉬고?
아, 씨발, 나 진짜. 만약에 이제 새벽 이른 시간이나 이제 늦은 새벽에 나오면은 일반 쿠팡의 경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곳에서 막 픽업을 잡아 당기는 경우가 있는데, 오히려 쿠플 인원 같은 경우는 그런 콜은 없어요, 거의. 그래서 오히려 어찌 보면은 약간 좀 이상한 곳에 있다 보면은 오히려 콜을 더 못 받는 경우가 생기고, 일부러 좀 쉬고 싶은데 좀 온라인은 하고 싶다 하면은 약간 그런 유배지에서 휴식을 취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플러스 지사 같은 경우 어떻게 선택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던데, 각 지역마다 수수료가 다르고 또 지사마다 프로모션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각 지역에서 타시는 곳에 플러스 지사별로 문의를 해서 알아보신 뒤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방법 같은 경우는 각 지역, 그 지역에 배달 단톡방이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또는 아르바이트 사이트에서 찾아보시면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. 쿠팡 ZT 쿠팡 7MH요? 안녕히 계세요.
확실히 평일 오전에는 그리고 낮에는 콜이 정말 없습니다. 제가 현재 요즘에는 뭐 약간 패턴에 따라 다른데 9시 반 정도에 나왔다가 한 2시나 3시쯤 들어가고 5시에 나와서 저녁 11시나 12시까지 지금 타고 있습니다. 확실히 오전이랑 낮에 콜이 없는 만큼 근데 저녁에는 뭔가 조금 메꿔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항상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평일 기준으로 그래도 그 시간대를 계속 메꾸면 약 그 정도의 개수는 얼추 한 40에서 50개 정도 사이는 메꿔지는 것 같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쿠팡 배달인데요. 여기 지금 이거 뭐지? 아무튼 이거 호출하는 게 아예 먹통이라서 경비도 안 되고, 예, 아예 먹통이에요. 예, 아예 먹통이에요. 뭐 호출 세대 입력을 하면서 뭐 자꾸 이상한 신호만 뜨고, 예, 그 버튼이 아예 안 돼요. 3, 4, 9 라인이요? 네. 1층으로 와서 다시 올라오라는 그 말씀이신 건가요? 3, 4, 5는 일단 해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.
문을 열었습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올라갑니다. 1층. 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문을 열었습니다.
콜 찾을 때 제 그냥 작은 노력이라고 표현을 하면은 일단은 쿠팡이츠 앱을 보고요. 그 앱에서 보면은 주문이 많은 매장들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배달을 완료한 곳 중심에서 그 주변 매장에 만약에 포크가 있다면은 주문이 많은 매장 근처에서 주로 콜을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흔히 각 지역마다 유배지라고 하는 곳들이 있잖아요. 그 유배지에서도 약간 상점들이 많은 곳들이 있어요. 그래서 좀 남들이 좀 가기 싫어하는 곳에서 일부러 콜이 없을 시간에는 좀 짱 박혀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.
확실히 평일은 콜량이 오전이랑 낮에 적은데 그래도 이제 날씨가 점점 더워지잖아요. 그럼 또 이제 2시에서 5시 사이가 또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수는 있기도 합니다. 이 무더위 속에서도 항상 안전 그리고 건강 챙기시면서 자기 시간에 맞춰서 근무 시간을 조금은 바꿔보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항상 안전운전입니다.
아, 난 출근하지 않았다. 난 지금 나왔다. 난 지금 온라인 했다. 아.